옆집하고 싸울 일 없거든요. 거기도 개 키우거든요. 반려견. 자, 단순합니다. 호칭은. 좀 더 더 가보겠습니다. 대부분 이제 이건 뭐냐면 사실 반려견 키우는 외로움 이런 것들 여성분들 되게 많습니다. 자, 이런 아까 말대로 아파트는 쉽게 마니아 주택이 될 수가 없어요. 너무 대형이니까. 그러면 소규모 주택인데 문제는 소규모 주택 치안 문제, 여성분들이 많거든요. 자, 이런 조그만 시설 큰 돈 안 들어갑니다. 좀 더 가볼게요. 자, 이건 뭐냐면 제가 아까 선택과 집중을 했잖아요. 사실은 연령 제한이라는 게 왜냐면 이건 이제 기분 나쁜 얘기를 될 수도 있습니다. 나이 드신 분들한테. 그러나 임대사업을 하는 목적에서는 좀 다릅니다. 임대사업의 가장 문제는 관리. 관리 되게 힘들거든요. 관리 측면은 여러 가지가 요즘에는 정말로 이제 관리하는 업체가 발달해서 그런 거 뭐 청소 이런 거 쉬워졌습니다. 그러나 월세 받는 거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데 소득계층이, 나이계층이 직업이 있는, 잡이 있는 사람이 사실은 편하거든요. 그런 면에서 사실은 연령을 제한하면 상당히 편해집니다. 그리고 이제 좀 더 가면 이런 건 뭐냐면 여성들이 워낙 그 반려견 키우는 게 많기 때문에 단순한 건데요. 이건 이제 가스 배관 타고 이제 이런 저기 사고 많지 않습니까? 뭐 도둑 심하나 그런 건 이제 이거 이제 그 이게 박힌 거 있죠. 이 똑 돌출한 것들 침입 방범 못하게 하는 건데요. 이런 거 이제 범죄 예방 하는 거서 가시철망 나온 것들이거든요. 이거 조그만 가시 배관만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좀 더 나오면 이건 뭐냐면 보통 이제 이런 게 다가구라든가 이런 거 사고 하고 싶은데 요즘에 다가구가 어 보통 이제 주차장법이 여러 가지에 의해서 노후된 게 많습니다. 근데 그건 갑자기 전용주택으로 개조하기 힘들지 않느냐. 아까 말대로 단순하게 우린 전용주택 호칭을 붙인 다음에 단순하게 이제 주차장 이런 거 말고요. 사실 그 앞 공간 이런 이거 뭐냐 이게 산책하다 다음에 발 씻는 공간이거든요. 이거 조금만 설치해 주셔도 애견 한번 물어보십시오. 어떻게 되냐고요? 월세 그냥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게 무슨 말씀드리냐면 큰 돈 들 생각하지 마시고 막대한 천만 원이 저희가 애견인 주택이면 사람이면 그중에 뭐 백만만 잡아도 아니면 오십만만 잡아도 여기당 수요는 막대합니다. 근데 그 수요가 마음을 헤아린 겁니다. 갑자기 우리가 뭐 요즘에 이제 저희 나라 일본처럼 되면 뭐 바닥에 뛰어다닐 때 저희가 바, 장판 문화가 보통 사실은 애견들이 뛰어다니기 힘들거든요. 미끄러지니까. 근데 그런 거 바꾸고 가면 마감재 많이 비싸지죠. 근데 그건 나중 얘기고 시각을 좀만 틀어서 이렇게 조그만 시설만 해주셔도 제가 장담합니다. 어떻게 되냐고요? 월세 상당히 많이 올라가고요. 그다음에 줄 서 있습니다. 항상 그 주택은. 왜? 지금 홍대나 여러 군데 가서 부동산 한번 들려보십시오. 애견인들이 얼마 방을 구하기 힘든지. 자, 그런 수요를 두고 여러분은 항상 사용자 중심이 아니고 우리 집은 원룸 몇 개야, 투룸 몇 개야 이런 걸로 방을 그냥 내놓고 가격만 정하십니다. 그런 식으로는 임대사, 임대사업에서 성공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런 식으로 좀 바꿔보시고 애견 시장은 너무나 큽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뭐 다른 세미나 때도 이제 직접 뭐 건설 이런 애견도 설명드릴 텐데 앞으로 좀 관심을 갖고 시각을 비틀어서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그만하겠습니다.
어, 박찬웅 대표님 잠시 뭐 질문 하나만 제가 드려볼게요.
예.
너무 이제 흥미로운 강의였는데 그렇다면 이 애견 그 반려동물을 위한 그런 주거 공간이 지금 어느 정도 좀 마련이 돼 있는 상태인가요?
예. 아니요. 지금 저희 나라 거의 전후무합니다. 사실은 옆 나라 일본 같은 경우 대단히 많이 발달했습니다. 리모델링 시장도 사실, 사실은 저희가 지금 앞으로 리모델링 주택 리모델링 시장이 앞으로 커져갈 건데 음. 거기서도 마찬가지가 가장 중요한 아이템 중에 하나가 애견 산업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어, 진출한 업체가 없으니까 빨리 서두르시면 상당히 큰 수익을 보실 수 있습니다.